부산의 야구 팬들은 4시즌 연속 가을 야구를 텔레비전으로만 보고 있습니다. 한껏 기대했던 부산의 야구 팬들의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내년이면 벌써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한 지 30년이 됩니다. 다음 시즌 새로운 롯데로 탄생하겠다는 각오를 밝혔는데요. 래리 서튼 감독을 류제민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후반기 승률 5할 5푼 4리로 리그 전체 3위. 막판 총력전을 펼쳤지만 결국 리그 8위에 그치며 4시즌째 가을 야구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타율 10개 구단 중 1위. 공격력은 나쁘지 않았지만 리그 꼴찌 평균 자책점을 기록한 투수진. 그리고 고비 때마다 실수를 연발한 수비력은 부산 야구 팬들의 기대감을 무너뜨렸습니다.
외국인 투수 2명이 전혀 내가 볼 때 제 역할을 못했고 고질적인 왼손 좌완 좋은 구원 투수가 없는 거, 이런 문제도 해결을 해야 되는 그런 숙제가 아직 남아있죠.
시즌 중 사령탑이 래리 서튼 감독으로 교체되면서 2군 선수들의 성장과 우완 에이스 박세웅을 재발견한 것이 이번 시즌 가장 큰 성과입니다.
From that point to where we finished at the end of the season, the growth as a team in so many different areas, I would give it a grade of 80 to 100.
손아섭과 정훈이 자유계약으로 풀립니다. 김현수 등 자유계약을 앞둔 다른 팀의 외야수들 영입으로 수비력 보강을 노리고 있습니다. 1차 지명 이민석과 2차 1라운드에 지명된 조세진 등 대어급 신인들도 가세했습니다.
최근에 많이 좀 이렇게 바뀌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적응 잘하면은 이제 저도 팀에 잘 녹아들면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고 그런 생각했습니다.
신인이다 보니까 1군에 올라가게 되면 더 열심히 해서 패기 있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고 꼭 팀이 가을 야구를 갈 수 있게끔 도움이 되는 선수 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은 프로야구 출범 40년, 롯데자이언츠의 마지막 우승 30년이 됩니다. 구도 부산의 야구 팬들이 꿈꾸는 기대는 가을 야구 이상일 겁니다. MBC 뉴스 류재민입니다.